인생 예순은 해로 늙고, 일흔은 달로 늙고, 여든은 날로 늙고, 아흔은 때마다 늙고, 백세가 되면 분마다 늙는다. 고 말했다. 고로 노후의 친구는 가까이 있어야 하고 자주 만나야 하며 같은 취미면 더 좋다. 유수불복회 흐르는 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행운난재심 떠도는 구름은 다시 볼 수 없네. 노인두상설 늙은이의 머리위에 내린 흰 눈은 춘풍취불소 봄 바람이 불어와도 녹지를 않네. 춘진유귀일 봄은 오고 가고 하건만 노래무거시 늙음은 한 번 오면 갈 줄을 모르네. 춘래초자생 봄이 오면 풀은 저절로 나건만 청춘유불주 젊음은 붙들어도 머물지 않네. 화유중개일 꽃은 다시 피는 날이 있으나 인생갱소년 사람은 다시 소년이 될 수 없네. 산색고금동 산색은 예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으나 인심조석변 사람의 마음은 아침과 저녁으로 변하네. 화양백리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인양만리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네. 그렇습니다. 순간순간이 모여 인생이 됩니다. 하루살이가 메뚜기하고 아침부터 놀다가 저녁이 되었습니다. 메뚜기가 하루살이에게 하루살이야, 벌써 저녁이 되었으니 그만 놀고 내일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루살이가 메뚜기에게 물었습니다. 내일이 뭔데? 하루살이는 하루만 살기 때문에 내일을 모릅니다. 하루살이가 죽고 나니 메뚜기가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만난 것이 개구리였습니다. 개구리와 놀다가 가을이 왔습니다. 그러자 개구리가 메뚜기야, 겨울이 지나고 내년에 만나서 놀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메뚜기가 개구리에게 내년이 뭐야 라고 물었습니다. 메뚜기는 내년을 모릅니다. 1년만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아는 것만 알다가 떠납니다. 아무 준비도 없이 70, 80 지나도 일만 하다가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좋아하는 여행 구경 제대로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납니다. 지는 해를 바라보며 따르기보다는 뜨는 해를 바라보며 남은 인생 즐겁게 보내시구려. 지는 노을이 좋을지 모르지만 그 노을은 허무할 뿐 뜨는 해는 내일을, 내년을 위하여 준비를 할 수 있는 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다움의 기쁨은 두 배가 됩니다. 순간순간 사랑하고 순간순간 행복하세요. 그 순간이 모여 당신과 가족의 인생이 됩니다.